서술을 통해서만 그들에 관해서 추측할 수 있기 때문은 아니다. 초기 켈트인의 역사는 문자 기록이 아예 남아있지 않다. 로마 제국에 정복당하기 전까지는 서유럽 전역을 지배하다시피 했지만 그들의 언어는 오늘날의 프랑스 서북부 방언과 아일랜드, 웨일스어만 남아있다. 켈트인은 지상에 혼령이 가득하다고 봤기에 켈트인의 세계관에서 모든 생물은 혼을 지닌다. 지배층은 드루이드였지만 다른 이들 역시 마법에 참여했다. 음유시인은 특별히 존경받는 존재로 마법적인 이야기를 들려줬다. 6세기에 활동한 음유시인 탈리에신은 예언 능력이 있었다. 가끔은 음유시인의 이야기의 중심이 되기도 했다. 전설에 따르면 아일랜드의 음유시인 오신은 드루이드에 의해서 사슴으로 변한 여성의 아들이었다. 그는 자신을 찾아온 요정 니암을 따라서 불로불생의 땅 티르나녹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3년간 머문 그는 아일랜드로 돌아오기로 마음먹고 엠바르라는 마법의 말을 타고 돌아왔다. 그리고 자신이 무려 300년이나 고향을 떠나 있음을 알아차린다. 켈트 신화는 시종 마법의 분위기가 넘쳐흐른다. 마비노기온에서는 여성 주술사 케리드웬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녀의 용모가 몹시 추한 아들에게 지혜를 빌려주려고 1년하고도 하루에 걸쳐서 마법약을 다린다. 점술. 점술은 초자연적인 수단을 이용하여 미래를 보는 기술로 가장 오래되고 널리 실행된 마법이다. 그 형태는 매우 다양하지만 크게 두 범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점괘 뽑기고 다른 하나는 징조해술이다. 점술이라는 말은 divination, 신성에 힘입다, divinely inspired에서 유래했다. 무작위처럼 보이는 현상을 통해서 신이나 악마의 의지가 드러난다고 봤기 때문이다. 점술에는 갖가지 현란한 기술이 동원된다. 수맥 잡기에서 봉이나 지팡이를 이용하는 막대기 점이 있는가 하면 책장을 넘기다가 무작위로 한 문장을 택해서 점을 치는 책점도 있다. 회전점은 문자로 만든 원 아래 사람을 세워놓고 그가 현기증을 느낄 때까지 제자리에서 돌게 한다. 그 사람이 넘어지거나 쓰러진 자리에 적힌 글귀가 곧 점괘가 된다. 점술은 뜻밖의 장소에서도 발견된다. 사도행전에서 가룟 유다를 대신할 12번째 사도를 제비뽑기로 정한다. 그들에게 제비뽑기를 하니 마티아가 뽑혀서 그가 11사도와 함께 사도가 되었다. 이제키엘서에서는 에스겔서죠. 화살을 쏘거나 화살통에서 뽑아서 점을 치는 화살점이 나온다. 화살을 흔들어 보기도 하고 집안 수호신들에게 물어보기도 하며 짐승의 간을 살펴보기도 할 것이다. 보석에 반사된 빛이나 돌에 흩어진 모양을 해석하는 돌점이 있는가 하면 구름이 움직이는 모양을 보고 점을 치는 구름점도 있었다. 가장 으스스한 점술인 강수술은 망자에게서 미래를 묻는 기술이다. 드루이드교. 철기시대와 갈리아와 브리튼, 잉글랜드, 웨일스, 스코틀랜드를 통틀어 이른 말 아일랜드를 비롯한 기타 지역의 켈트인 사회에서 드루이드는 교양을 갖춘 전문적인 계층이었다. 보통은 종교 지도자로 많이 언급되지만 그 중에서는 시인과 의사도 있었다. 고대 드루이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다. 스스로에 관한 문자 기록을 전혀 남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들이 존재했다는 증거는 그리스인과 로마인을 비롯한 여러 민족의 작가와 예술가들이 남긴 작품 몇 점과 후대의 중세 작가들이 창작한 이야기들 뿐이다.
철기 시대의 종교 관행을 보여주는 고고학 증거는 이미 발견돼 있지만 고대의 드루이드가 결정적으로 연관된 유물은 현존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그리스와 로마의 몇몇 기록은 다양한 주제에 걸쳐서 드루이드를 다루고 있다. 여기에는 그들이 환생을 믿으며 동물뿐 아니라 인간도 제물로 바쳤다는 것, 또 관리인 사회에서 높은 지위를 누렸다는 것 등이 포함된다. 그들의 비밀 의식에 대해서는 대 플리니우스가 남긴 참나무와 겨우살이 의식에 관한 기록을 빼면 거의 알려진 바가 없다. 이 의식에서 드루이드는 참나무의 겨우살이를 수확한 후에 흰색 황소 두 마리를 제물로 희생시킨다. 그런 다음에 겨우살이로 약을 만드는데 이 약은 어떠한 독도 해독할 수 있다고 여겨졌다. 마법에 깃든 장소. 마법은 종종 경계가 되는 시공간, 특히 교차로와 연관된다. 이는 헤카테 숭배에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다. 숲이 울창한 지역과 연관되는 경우도 많아서 마법으로 가득한 어둡고 신비한 숲, 즉 마법에 걸린 숲은 세계 각지의 민담에 흔히 등장한다. 카이사르는 독일 남부의 드넓은 헤르키니아 산림대에 유니콘이 산다고 주장하는가 하면 노르드 신화에 나오는 신비한 숲 야른비드는 괴물들이 태어난 곳이라고 전해진다. 마법은 세계의 중심과도 연관이 있다. 고대 그리스인은 괴물뱀 피톤이 살해당한 땅 델포이를 세계의 중심으로 여겼다. 세계의 배꼽으로 상징하는 원뿔 모양 바위 옴팔로스로 더 알려진 델포이는 실탁 장소로 유명하다. 대다수 마법 전통에서 특정 장소가 마법을 행하기에 적합하다는 믿음이 있었다. 아브라멜린 의식을 거행하고 있던 알레이스터 크롤리는 의식을 확실하게 성공시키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적절한 반경에 지어진 집을 사들였다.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오랫동안 마법적인 성질을 지닌 곳으로 여겼다. 피라미드가 별의 운행 및 기하학 원리를 토대로 지어졌기 때문이다. 예컨대 기지에 있는 3대 피라미드의 위치는 오리온자와 일치한다. 오늘날 루마니아 중부에 해당하는 트란실바니아 알프스 산맥의 깊숙한 곳에 있었다고 전해지는 스콜로메스는 악마가 흑마법을 가르치려고 세운 학교로 여겨진다. 전설에 따르면 악마는 흑마법을 가르쳐준 대가로 매번 10번째 학자를 이곳에 붙잡아 두었다고 한다. 노르드 마법과 게르만 마법. 노르드 문화에서 마법은 주로 운명을 이해하고 개척하는 행위였다. 이런 의미에서 특히 중요했던 인물이 마법봉을 지닌 자라는 뜻의 빌베이다. 이 여성 예언자는 여신 프레이야의 종이라고 자부했다. 사실 노르드 마법에는 세 가지 형태가 있었다. 세이드라고 불린 의례 마법은 주로 여성이 맡았다. 세이드는 주신 오딘과도 연관이 있었으며 샤머니즘의 성격을 띠었다는 설도 있다. 갈드는 룬 문자와 마법 구절 암송을 다룬다. 전설에 따르면 갈드에는 배를 침몰시키고 폭풍을 부르는 힘이 있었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트롤돔은 성격상 주술과 가장 가까운 마법이다. 불행한 영웅의 모험을 그린 아이슬란드 서사시 그레테르의 사가에서 주인공의 어머니는 다음과 같이 경고한다. 주술을 조심해라. 흑마법보다 무서운 것은 없단다. 이러한 전통은 8에서 12세기의 노르드인들이 땅이 그리스도교화하면서 사라졌다.
마법은 노르드 신화 핵심 요소 중의 하나로 난쟁이와 용, 저주받은 황금, 신비한 힘을 지닌 무기 등과 어우러져 현실과 다른 세계를 만들어낸다. 뛰어난 마법사 후레이즈말이 이끄는 난쟁이들은 마법 도구를 만드는 기술이 있었는데, 토르의 마법 망치 묠니르와 오딘의 창 궁니르, 저절로 수가 늘어나는 황금 팔찌 드라우프니르 등이 그들의 작품이다. 그러나 이러한 마법 도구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것은 안드바라나오트라고 알려진 저주받은 반지다. 황금을 만드는 힘을 지닌 반지로 파르니르라는 난쟁이가 용으로 변하면서까지 지키려고 했던 귀중한 물건이었다. 용이 된 파르니르는 후에 영웅 시구르드에게 살해당했고, 시구르드는 용의 피를 마신 후에 새들의 말을 알아듣는 힘이 생겼다. 마법 도구. 가장 흔한 마법 도구는 반지가 아닐까. 그리스 신화에서 리디아 왕 기게스에게는 손가락에 끼면 투명 인간이 되는 반지가 있었다. 마비노기와 톨킨의 소설 반지의 제왕에도 비슷한 반지가 나온다. 또한 솔로몬 왕에게는 날씨와 동물들을 조종하는 반지가 있었다고 전해지며, 천일야화에 나오는 알라딘은 마법 반지로 신통력을 지닌 정령들을 불러낸다. 앵글로 색슨족이 지배하던 5에서 11세기의 영국에서는 신비한 룬 문자를 새긴 반지가 유행했다. 마법의 옷도 흔하다. 그리스 신화의 여신 아테나에게는 모습을 감출 수 있는 투구가 있었고, 롤링의 소설 해리포터 시리즈에서도 호크룩스라는 마법 도구의 하나로 투명 망토가 나온다. 마법의 힘이 깃든 무기는 신화를 떠받드는 대들보라고 할 수가 있다. 일본 신화에서는 바람을 조종하는 구사나기의 검이 나오며 토르의 망치 묠니르는 던질 때마다 스스로 주인에게 돌아온다. 서유기의 주인공 손오공은 여의 금고봉 또는 여의봉이라는 철봉을 들고 다닌다. 이 봉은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크기가 자유자재로 바뀐다. 웨일스 신화에서 브리튼 섬의 13가지 보물 중의 하나인 너뇽이라는 검이 나오는데 자격 없는 사람이 쥐면 손이 불탄다고 한다. 페르시아 신화에 등장하는 에메랄드가 박힌 검은 원래 솔로몬 왕의 것으로 마법을 막아준다. 수호부와 룬문자 인장. 수수께끼에 쌓인 노르드인들의 룬문자는 오래전에 마법과 관련이 있었다. 4세기에서부터 12세기 사이의 것으로 추정되는 돌에서 발견된 룬문자 가운데는 종종 마법 구절을 상세히 기록한 것들이 보인다. 노르드 신화에 따르면 룬문자는 오딘이 세계를 떠받치는 거대한 나무 이그드라실에 스스로 매달린 후 저절로 나타났다고 한다. 운문에다에서 발키리, 용감하게 전사한 이들의 영혼을 하늘로 인도하는 전쟁의 처녀들과 시그드리파, 브린힐드의 다른 이름은 영웅 시구르드의 뿔잔에 기쁨의 룬을 넣어서 건배를 제의한다. 그녀는 시구르드에게 룬 문자에 깃든 마법에 관해서 설명해 주는데 여기에는 검의 자루와 달밑, 칼 등의 승리의 룬을 새기는 방법도 포함되어 있다. 점술에 사용되었을 가능성도 있다. 로마 역사가 타키투스의 기록에는 기호를 새긴 나무 토막을 다루는 점술 의식이 나온다. 하지만 이것을 결정적인 증거라고 하기는 힘들다.
다른 노르드 국가들보다 마법에 대한 믿음이 오래 지속된 아이슬란드에는 다양한 인장을 찾아볼 수가 있다. 막대 기호로도 알려진 이들의 마법 기호는 적을 물리치고 소송에서 이기는 것부터 병을 고치는 것까지 폭넓은 기능을 하도록 고안되었다. 아이슬란드 마법의 악명 높은 사례 중의 하나는 사신의 피부로 만든 이른바 망자의 바지에서 막대 기호를 새긴 것인데, 이 바지를 입으면 큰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여겨졌다. 조금은 섬뜩한 풍습이나 17세기까지 행해졌다. 한편 앵글로 색슨족의 운율 마법은 주로 암송 행위를 통해서 현실의 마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목적이었다. 잘 알려진 예로 9가지 약초 주문과 벌떼를 달래는 주문이 있다. 전자는 해독 효과를 위한 것이었는데 숫자가 9자가 특히 중요하게 여겨졌다. 앵글로 색슨족의 라크논가는 치료법과 기도문을 모은 책으로 여기에는 난쟁이를 막는 주문도 있다. 멀린. 멀린은 아서왕 전설의 중심인물로 웨일스 전설에서 예언자 미르딘으로 처음 등장한다. 미르딘의 예언은 1130년경에 몬머스의 제프리가 쓴 멀린의 예언으로 널리 알려졌다. 작가가 얼마 뒤에 쓴 브리타니아 여랑사에서는 아서왕 궁정의 강력한 마법사로 묘사되었다. 멀린이라는 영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프리는 스톤헨지가 멀린의 작품이라는 등 그와 관련된 흥미로운 요소들을 아서왕 이야기에 주입했다. 제프리의 세 번째 책 멀린의 생애에서는 그에게 적대적인 여주술사 모건 르페이도 나온다. 멀린 전설의 세부사항은 후대에 더욱 다채로워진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인큐버스, 잠든 여성과 성관계를 맺는다고 여겨진 수컷 악마였기 때문에 마력을 물려받았다거나 다른 사람 또는 동물로 변신했다거나 하는 식이다. 중세 프랑스의 시인 모롱의 로베르는 멀린이 아서왕의 유명한 원탁을 만든 사람이라고 기록했다. 멀린은 예언자의 소임을 다하며 성배를 찾는 모험에서 일어나는 여러 고난을 예견했다. 나중에 그는 아발론을 다스리는 호수의 귀부인에 의해서 나무, 어떤 판번엔 동굴에 봉인당해 최후를 맞는다. 아서왕 전설. 아서왕과 원탁의 기사들 이야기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마법문학 연작이다. 전설에 따르면 이야기의 중심인물인 아서왕은 5, 6세기에 영국 제도를 지배하며 색슨족의 침략에 맞서 싸운 군주였다. 아서왕은 웨일스 민담에서 처음 등장하는데 거인과 마녀, 용, 괴물 등 초자연적인 적들과 싸운다. 그러나 아서왕의 궁정 이야기가 실제로 유명해진 것은 1130년대 몬머스의 제프리가 브리타니아 여랑사를 쓰면서부터다. 제프리는 성검 엑스칼리버와 틴타켈, 아서왕의 아버지가 멀린의 마법을 빌려서 적의 아내를 빼앗은 곳에 이루어진 수태 이야기, 아서왕이 마법의 땅 아발론에서 영면 또는 동면에 드는 이야기 등의 신비성을 더했다.
아서왕 전설에서는 곧바로 마법의 세부 요소가 덧붙여진다. 12세기에 프랑스의 시인 트루아의 크레티앵은 랜슬롯과 영생을 얻는 성배를 이 전설과 연관시켰다. 13세기에 이르면 바위에 박힌 검 이야기가 덧붙여지는데 멀린이 진정한 왕인 아서만이 뽑을 수 있도록 만든 것이었다. 이야기의 핵심 서사와 연관된 다른 마법적 요소로 트리스탄과 이졸데 이야기, 또 유명한 아서왕 궁전의 원탁 등이 있다. 아서왕 전설은 15세기에 토마스 멜로리가 쓴 아서왕의 죽음을 통해서 완성된 형태를 얻었다. 모건 르페이. 여성 주술사를 뜻하는 페이는 요정, 페어리, 고대 프랑스에서는 페와도 연관되어 있다. 고대 초기 기록에서는 모건 르페이는 치유사이자 마법에 걸린 아발론 섬의 주민 또는 지배자로 묘사된다. 원래는 멀린의 제자였던 모건은 나중에 아서왕의 적이 된다. 아서왕과 기사들 이야기에서는 왕비 기네비어의 시녀였다가 카멜롯에서 쫓겨나 복수심을 품는다. 모건은 아서왕과 왕비를 마법으로 살해하려고 수차례 시도하지만 번번이 실패한다. 가족관계에서는 판본에 따라서 다르게 설명된다. 모건은 자매가 8명이었으며 모두 변신 능력을 지닌 마법사였다는 판본도 있고 모건과 호수의 귀부인이 자매 사이였다는 판본도 있다. 어떤 판본에서는 모건이 요정왕 오베론의 어머니, 아버지는 카이사르였다고 기록되어 있다. 세월이 흐르면서 이야기는 점차로 암울해진다. 모건은 하느님에 맞서는 자로 살아가며 용을 소환하는 인물로 그려진다. 거처는 돌아올 수 없는 계곡으로 마법에 걸린 땅에는 그녀의 여인들이 포로로 붙잡혀 있고 모법이 소유한 마법 예언서에서는 누구나 단 몇 줄만 읽어도 죽음에 이른다고 알려졌다.